그림과 같이 수평면 위에 놓인 물체 B의 양쪽에 물체 A, C를 실로 연결한 후에 A를 손으로 잡아 점 P에 정지시켰다. 손을 가만히 놓으면 A는 D만큼 등가속도 직선을 하여 P를 지난다. A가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자, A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은 엠지디다. 그리고 B와 C의 질량은 이엠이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실질적으로 이 문제를 할 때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의 기본 의미가 어, 감소한 에너지의 총량과 증가한 에너지의 총량은 일단은 똑같다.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고, 자, 이렇게 잡아놓는 상태에서 이 손을 놓게 되면 일단은 어, 빗면에서 이 물체가 D만큼 가면, 자, 이 C라는 이엠짜리의 이 물체도 D만큼 아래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얘들이 한 덩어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얘들의 속도는 다 V로 똑같고, 그지? 그 다음에 자, 이 A라는 질량은 지금 모르는 상태고 B는 M, 이엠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큰 틀은 감소한 전체의 에너지와 증가한 전체 에너지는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일단 주어진 정보를 먼저 봅시다. 어, 우선은 힌트가 되는 부분이 어, 이 C라는 물체가 감소한 위치 에너지를 발생시키겠지, 그지? 그래서 어, C가 감소한 위치 에너지 값이 마이너스 이엠지에이치 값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일단은 A, B, C는 다 한 덩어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 운동 에너지는 일단 얼마인지 모르지만 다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A라는 놈은 빗면으로 D만큼 갔지만 실질적으로 올라가는 높이 뭐 얼마의 값이 있을 거야, 그지? 자, 근데 이 값을 지금 이 문제에서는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고, 대신 A라는 놈이 어, C의 운동에 의해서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라는 정도는 파악할 수 있지, 그지? 그 다음에 B라는 놈은 수평면에서 운동하니까 운동 에너지의 아, 위치 에너지 변화는 없지, 그지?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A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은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여기서 좀 봐야 될 부분이 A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은 지금 요 부분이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이고, 그지? 자, 어차피 둘 다 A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가 플러스 값을 띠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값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 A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은 당연히 어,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지, 그지? 플러스 값이 되고, 그지? 그 다음에 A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 값이 여기 얼마라고 힌트가 나와 있냐면 엠지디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플러스 엠지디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전체 운동에 의해서 감소한 에너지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여기에 써있는 에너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인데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이엠지에이치 요거 하나밖에 없고, 그지? 이거에 의해서 자, 증가한 A의 에너지 요만큼에다가 또 요거를 봐야 됩니다. 어, 증가한 B와 C의 운동에너지 합이 전체 증가한 양이야, 그지? 그러면 지금 쌤이 얘기했듯이 여기 보면 여기에 요 A에 있는 요 에너지의 증가량과 B, C에 있는 요 박스에 있는 요 증가량의 합이 결국 뭐가 된다는 얘기야? 이엠지에이치가 된다라는 얘기고, 그지? 그 다음에 또, 어, 이 부분의 요 에너지는, 요 부분의 에너지는 결국 운동 에너지잖아, 그지? 누구의 운동 에너지야? A와 B의 어, 운동 에너지의 합의 크기야, 그지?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엠지에이치는 증가한 값이 어, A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증가량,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 엠지디에다가 그 다음에 어, A와 B의 운동 에너지의 합하고 똑같다. 그러면 A와 B의 운동 에너지의 합은 얼마가 됩니까? 엠지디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이 문제의 요 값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값은 일단은 어, 요 니은을 먼저 좀 해결을 할게요. A를 지나는 순간 B의 운동에너지, 이걸 어떻게 구하냐? 지금 A와 B의 지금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이 엠지디였는데 운동에너지는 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B와 C, D, 어, A, B, C는 다 속력이 똑같잖아, 그지? 그럼 운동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질량에 비례하잖아, 그지? 근데 지금, 어, 이 B와 C의 A, 아, A, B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요거 B하고 C로 고쳐야겠네, 그지? B, C. 자, B, C의, 어, B, C. B, C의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이 엠지디야. 그지? 그럼 얘는 B하고 C를 다 합친 건데 질량에 비례한다고 그랬으니까 아, A의 어, B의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은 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전체 세 개 중에서 하나잖아. 그지? 그러면 삼분의 일 엠지디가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니은 A가 Q를 지나는 순간 B의 운동에너지는 자, 삼분의 엠지디고, 그지? 자, 그 다음에 C의 역학적 에너지를 봐야 되는데 어, 우선은 여기서 또 하나 확인을 해둬야 될 내용이 C의 운동, 어, 역학적 에너지야, 그지? C의 역학적 에너지는 지금 요 값이야, 요 값. 그러면 이 이엠지에이치는 감소한 양이고 얘는 증가한 양의 요 부분을 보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 전체의 합하고 얘하고 똑같으니까 당연히 이 플러스가 돼 있는 요 부분 C의 운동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는 당연히 이엠지에이치보다는 값이 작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면 얘 부호는 뭐가 나오니? 마이너스가 나오고 C의 역학적 에너지는 감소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디귿. 자, 이제 이 디귿도 푸는 형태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가속도를 구하래, 그지? 어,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원리를 이용하냐면 알짜 힘이 한 일이 뭐하고 똑같다? 증가한 운동에너지하고 똑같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어, B를 가지고 갈게요. B, B, B의 알짜 힘이 한 일은 B의 운동에너지의 증가량하고 똑같잖아, 그지? B의 알짜 힘은. 그러면 해준 일의 양은, 그지? 일의 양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힘 곱하기 이동거리. 이걸 다시 쓰면 엠에이 곱하기 그 다음에 이동거리가 D만큼 내려갔으니까 D. 요게 운동에너지 증가량 B 쪽이니까 얼마야? 삼분의 일 엠지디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가속도를 구합니다. 어, 가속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어, 질량 엠엠 약분되고 디디 약분되면 A 값은 얼마가 나오니? 삼분의 일 G가 나오네. 그래서 정답은 디귿까지 해서 기역 니은입니다. 자, 일단은 디귿 지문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어, 요 개념들을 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 항상 알짜 힘이 힘이 한 일은, 그지? 한 일은 그 알짜 힘이 한 물체에 증가한 운동 에너지하고 똑같다. 자, 이게 조금 중요한 팁이니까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있어서 자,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좀 복잡한 문제는 어, 이런 틀을 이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전체적으로 감소한 에너지와 증가한 에너지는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상입니다.